네, 안녕하세요. 펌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현재는 17시를 향해서 가고 있고, 현재 9월 15일이 오늘 날짜입니다. 9월 15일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 중에 하나는 이제 펌펀에 대해서 왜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고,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나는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많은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리지 못한다면 저랑 소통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려면 서로 간에 믿음이 좀 필요하겠죠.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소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랑 연락도 많이 주고받고 이제 서로 간에 알아가는 시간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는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펌프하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했는데, 상승 많이 한 게 저희가 여기서 안내해 드렸을 때 여기 밑줄 잡았을 때 대략적으로 260%가 상승을 했어요. 260%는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높은 수치인데 이게 상승한 이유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요거에 대해서 누군가 장난을 쳤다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그게 가능하게 하려면은 저랑 소통을 많이 하고 이야기를 많이 당연히 해야겠죠. 그러면은 문자로 펌프라고 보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저도 바로 문자 받았다고 해서 다이렉트로 바로 연락하거나 그러면 조금 어렵고, 물론 가능하면 하겠지만 그러지 못한다면은 조금 며칠은 기다려 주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상승을 200%, 260% 했다가 지금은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여기 떨어진 것만 해도 한 46% 됩니다. 네, 46%, 이 46%는 작은 수치가 아니에요. 좀 높은 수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떨어진 거는 이제 상승에 대한 저항이 많았다라고 밖에 볼 수 없고, 더 이상 지지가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도 말씀드렸을 때 만약에 돈을 더 이제 투자가 나오려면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 해야지만 이제 투자하는 사람이 최소 자기의 몫을 세이빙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밖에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다시 한번 그래프가 뒤집어질 수가 있는데, 그만한 거래량이 나오는 그런 사람이거나 단체가 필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말씀드렸을 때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구나. 그거에 대해서 그냥 좀 저랑 따로 말씀을 드리고 문자로 펌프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비밀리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비밀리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투자자 팀 드레이퍼가 미국 달러는 20년 내에 소멸을 할 가능성이 있고 비트코인이 규제화가 가속될 것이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팀 드레이퍼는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초기 투자의 신이에요. 초기 투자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엄청나게 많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여기 보시면 팀 드레이퍼는 테슬라도, 핫메일도, 스카이프, 바이두, 트위터, 비트코인 그 외에도 트위치라든지 트위치, 그 외에도 스페이스X, 다양하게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성공을 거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초기 투자자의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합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에서 온 사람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투자를 많이 했어요. 이 예를 들면 미국 1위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성장이 대박난 이유는 전설적 투자자 대부분 팀 드레이퍼 펀드의 전폭 지원이 도였대요. 라는 건데요. 이게 2021년도 기사입니다. 자, 팀 드레이퍼는 2018년 기자와의 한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매우 높아질 것으로 판단하고 시장 가격보다 높은 한 개당 632달러에 베팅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2018년도에 이미 632달러에 사겠다 하고 베팅을 한 거예요. 한 개당. 엄청나게 지금 차이가 나죠. 그는 9개 경매에서 낙찰을 받았으며 생각보다 많이 낙찰을 받았지만 나는 이것이 미래라고 확신하고 승리를 만끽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보통 2018년도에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은 63,000달러를 넘나들고 있다. 7년 만에 10배가 오른 셈입니다. 그가 가진 비트코인의 가치만 20억 달러에 달하고요. 이 분야 개인 투자자로는 세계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투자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박친 사람의 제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는지 투자 방법을 연구를 했고요. 그 결과 저도 엄청나게 초기 투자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깨달아서 제가 PDF 파일로 만들어 놓고 있는 제작 과정에 지금 돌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제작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문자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정말 초기 투자 방법, 이 사람이 2018년도에 남들이 쳐다보지 않았던 638달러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처럼 엄청나게 7년 뒤에 100배가 넘게 오르는 그런 코인들이 분명히 있고 저는 이미 손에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100배 이상의 상승을 가져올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